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종목 로보스타 설명 좀 드릴 건데, 로보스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 추세 전환 가능한 라인, 여기에서 지금 별다른 무빙이 안 나와 주고 있죠. 그래서 이 구간 바로 돌파가 나와 주거나 여기서 이제 횡보가 나와주는 무빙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들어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횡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점을 한 번씩 높여가면서 상승도 조금씩 나와주는데 거래량 부족으로 그래도 가격 방어만 조금 해주고 있는 라인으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로보스타 이렇게 중요한 라인에서 계속해서 횡보가 이어지고 있으니까 가격 체크를 다시 한번 해보고, 그리고 현재 라인에서 맥점이 어딘지까지 한번 파악을 해볼 테니까요. 오늘 역시도 영상 집중하셔서 끝까지 잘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딱 2초면 되니까 이거 먼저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로보스타 일봉 차트로 빠르게 보시겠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지금 상승분에 있어서 상승 채널, 그리고 하락 채널, 그리고 이 구간 돌파 시 21선 안착까지 굉장히 지금 자연스럽게 횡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간 자체는 이전 고점 라인에서 저점 라인 피보나치 구간 0.382 구간 라인에서부터 0.5 구간 84,700원까지 고점이 형성되어 있고, 이 구간에서의 박스권이 형성되어 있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라인에서 봤을 때 일단 21선에 대한 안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돌파 시도 0.5 구간, 이 저항 구간이 84,700원 라인을 지속적으로 돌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주가의 힘이, 상승 힘이 꺾인 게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2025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23일인데 거의 다 끝났죠, 2025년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2025년 끝나고 2026년 주식 매매를 계속해서 하실 텐데, 이 2026년에 여러분들이 조금 스무스하게 주식 매매를 계속해서 진행하시기 위해서는 타점 잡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고 어느 정도 배워두셔야지만 2026년 굉장히 좀 안전하게 수익을 지속적으로 볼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죠. 이게 올라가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구간에서 그냥 아무 구간에서 타는 게 아니고 근거 있는 타점을 보시고 시나리오를 짜시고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남들이 좋다는 종목 이거 무조건 간다 라고 해서 탔다가 이렇게 물리고 시작하는 경우가 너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2026년에는 여러분들이 타점을 효율적으로 잡으시고 익절도 잘 하셔야지만 계속해서 시드를 우상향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제가 주식 따라잡기 구독자 이벤트로 주식 특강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보조 지표에 대한 설명, 그리고 차트 패턴, 그리고 캔들에 대한 원리, 그리고 타점 잡는 방법까지 총 200페이지가 넘는 분량으로 자세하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이거를 다 보시고 매매를 하시는 거랑 아예 안 보시고 아무것도 모르고 매매를 하시는 거랑 당연히 수익 그리고 대응하는 면에서 차이가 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주식 특강 자료 이번에 20만 원 상당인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주식 특강 자료 신청 안 하신 분들 이번에 얼른 신청하셔가지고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 특강 자료 무료로 받아가 보시는 방법은요. 010-2846-6237, 010-2846-6237, 구독자 인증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체크해서 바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로보스타가 이번에 좀 이제 실적이 좀 안 좋았나 봅니다. 오늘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자, 로보스타 실적 부진 속 스마트팩토리 승부수라고 기사가 나왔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LG전자의 로봇 자회사인 로보스타가 전방산업 침체 영향으로 실적 감소세를 이어가며 올해 연간 영업 적자로 전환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자, 이에 로보스타는 그간 축적해온 산업용 로봇 공급 경험을 바탕으로 사업 영역을 스마트 팩토리로 확장하는 전략을 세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LG전자의 로봇 관련 자회사로서 생산 라인에 검증된 기술력을 토대로 외형 확대를 꾀한다는 구상으로 밝혀졌고, 그리고 로보스타 사업보고서에 따르면 회사는 올해 들어 3개 분기 연속 적자를 기록했고 1분기 영업 손실이 23억 8,075만 원을 시작으로 2분기 8억 1,568만 원, 그리고 3분기 11억 430만 원의 적자가 이어졌다라고 기사가 나와졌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은 꾸준하게 로봇 섹터로 상승이 나오다가 여기서 한번 무너졌잖아요. 이런 이유가 아마 실적이 좀 안 좋아서 이게 반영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 그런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 로보스타가 추진하고 있는 게 이 스마트 팩토리도 같이 추진을 하고 있어서 현재 영업 손실이 났다고 해서 여기서 계속해서 불안하게 작용을 하는 게 아니고 이 지금 two track으로 가고 있는 이런 것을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로보스타 같은 경우는 반도체, 2차전지, 디스플레이 등 다양한 산업으로 아우르는 로봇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으며 제조업 전반에서 스마트 팩토리 전환이 가속되고 있는 가운데 고객 맞춤형 공장 설계 그리고 솔루션 제공 측면에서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기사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조금 매출 감소에 의해서 실적 저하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스마트 팩토리도 계속해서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너무 휘둘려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들. 현재 라인 어떻게 좀 흘러갈 수 있을지 차트적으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고점 라인 10만 8,600원 라인 찍고 여기서 방어를 굉장히 그래도 어느 정도 잘 했어요, 다른 종목에 비해서. 왜냐면은 이 지금 제가 이전에 로보스타 영상 보시면은 여기서 고점 라인에서 저점 라인 피보나치 연결했을 때 목표가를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정보방에 있으신 분들은 이 구간 딱 도달 시 다 익절을 하고 이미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이 피보나치 구간을 무시할 수 없다는 걸 이번에도 상승이 나왔을 때 매물대가 없는 라인에서 딱 나왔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라인 이 구간에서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데 별다른 무빙 없이 그래도 하락이 멈추면서 이런 구간에서 횡보가 이어지고 있으면서 단기 저항 라인 0.5 구간 형성하고 이 구간 돌파 시 조금 크게 무빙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21선 이탈 이후에 지금 51선을 지속적으로 방어를 해주고 있죠. 여기 구간에서의 계속되는 지지 그리고 단기 눌림에 나왔어도 이 51선 이탈이 없으니까 지금 라인에서는 21선과 51선에 대한 일봉 기준에서 지지가 굉장히 강력하게 나오고 이 구간 이탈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저점을 한번 올렸으니까 이 구간에서 특별히 무빙이 잘 안 나와도 수렴 구간, 즉 여기서 이렇게 ascending triangle도 만들 수 있는 구간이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은 놓치지 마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 구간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4시간 봉 기준에서 보시면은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4시간 봉에서 21선이 지속적으로 지지가 되다가 이탈 시 한 번씩 크게 무빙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 100일선 터치 후에 다시 한번 21선 안착 이후 386 구간 79,100원도 재테스트를 하는 모습. 지금 전체적인 큰 차트, 그러니까 눌림이 좀 이어지긴 했지만 이 지금 추세로 봤을 땐 아직까지 상승 추세가 깨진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의 가격 이탈 없이 횡보가 지속적으로 나올수록 수렴 구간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쭉 빠지다가 여기서 한번 폭발적으로 한 번씩 나올 경우 또 크게 상승하면서 10만 원대 복귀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지 막연하게 기다리시기만 하면은 이제 조금 위험하게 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코스닥 지수가 좀 많이 빠지다 보니까 개별 종목들이 많이 눌림도 크게 나오는 종목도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보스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오늘 약간의 반등이 나와주면서 그래도 약세로 마감을 했지만 그래도 21선에 대한 지지를 성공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오늘 역시도 그래도 양호하게 로보스타 마감을 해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수급을 한번 보면은 외국인들이 3일 전부터 지금 매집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없긴 한데 그래도 외국인들이 이 상단에서 매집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으니까 조금 차분하게 기다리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냐, 이 피보나치 0.5 구간 84,700원 돌파 안착 후 여기서 안착할 경우 9만원, 10만원까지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서 단타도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여러분들. 지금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지금 라인에서 진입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100일선 4시간 봉 기준 100일선에 대한 이탈 마지노선 잡고 단타로도 가능한 라인이 나오니까 이 구간 천천히 기다리시면서 저랑 같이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실시간 무빙 그리고 실시간 대응 같은 거 특이사항이 발생하거나 실시간 대응은 제가 정보방에서 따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보방에서 정보를 보시고 대응을 하시는 거랑 아무것도 모르고 대응을 하시는 거랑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겠죠. 제가 영상에 아무리 좋은 구간 그리고 좋은 종목을 말씀을 드려도 그 다음날 장세에서 특이사항이 발생했을 때 영상만 보시고 매매하시면은 이게 좀 리스크가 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깔끔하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까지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하시면은 물리신 분들 그리고 신규 타점 진입할 때 참고하실 만한 내용도 다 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번에 입장하셔가지고 로보스타 잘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010-2846-6237, 010-2846-6237, 구독자 인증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체크해서 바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 늦지 않게 꼭 입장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로보스타 영업 실적이 조금 안 좋게 예상이 되고 있지만 그래도 스마트 팩토리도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한 측면에 대한 영업 실적이 안 좋다고 해서 이 주가가 막연하게 끊기는 게 아니고 대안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슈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로보스타 지금 거래량이 너무 없죠, 여러분들. 딱 봐도. 그런데 이 프로그램 매수세도 조금씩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열된 RSI를 어느 정도 시키는 작업이 끝난 구간에서 횡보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 구간에서는 또 한번 거래량이 유입될 시 굉장히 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었으니까 이런 구간 놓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잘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빠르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